밀가루 놀이 할 거예요.
뿌이. <laughs> 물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지? 물을 더 넣어주세요. 어? <laughs> 그치. 그 다음 이제 다시 뭐 해야 되지요? 주물주물 해줘요. 느낌이 어때요?
느낌 좋아요.
느낌 좋아요? 주물주물. 주원아, 그거 엄마 도와주는 거야?
응. 나 이거 하고 있어요.
엄마 힘내세요 해. 엄마 힘내세요.
엄마 힘내세요.
<laughs> 주원아, 그거 아빠가 할게.
아니, 내가 해.
주원이가 할 거야?
엄마 힘들까봐 했어.
<laughs> 뭐라고? 엄마가 힘들까봐?